돈이 몰리는 곳 명동 부테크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절세미녀입니다.
안녕하세요. 세금 이지입니다. 며칠 전에 저희가 주제를 하나 빼앗겼습니다.
아, 부동산팀에서 보니까 베이커리 카페 편.
저희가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게 사실 세금 주제잖아요. 네, 근데 그렇게 뺏어가셔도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laughs> 후속편처럼 세금에 대한 내용을 좀 마련을 해봤습니다.
네, 좀 뺏긴 게 조금 기분이 좀 그렇긴 한데요.
네. 세금 부분에서도 가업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연관이 많이 되어 있는데 가장 많이 알고 계신 게 가업 상속 공제라는 거잖아요.
맞아요. 가업을 영위하다가 상속으로 이걸 승계해 줄 경우에 거기에 대한 상속세를 많이 감면을 해줍니다. 네, 상속 재산 기준으로 뭐 기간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하지만 최대 600억까지도 공제가 가능합니다. 네, 물론 이제 그냥 깎아주진 않겠죠. 요건 자체가 굉장히 빡셉니다. 그 돌아가시는 분, 피상속인이 최소한 10년 동안은 영위한 그런 사업이어야 되고요. 이거를 물려받는 상속인 같은 경우에는 돌아가시기 이전에 최소 2년은 가업에 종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상속받고 나서 2년 안에 대표이사로 취임을 해야 된다라는 요건들도 있습니다. 이게 사실은 상속이란 말이에요. 돌아가실 때 물려줘야 되기 때문에 너무 많이 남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증여에도 비슷한 제도가 있을까요?
네, 증여에도 비슷한 제도가 있습니다. 노노 <laughs> 상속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노노상속이요?
네.
못 들어봤는데요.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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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죄송합니다.
좀 개드립을 오늘 네.
제가 오늘 아침부터 밥 먹을 때까지 계속 노노 상속 들어보셨나요? 이거 계속 얘기하는데.
연습하신다고 계속 제 옆자리인데 노노상속 노노상속 계속 이제 연습하시는 거를 제가 지겹도록 들었습니다. 뭔가요?
예.
네.
드디어 말할 수 있어. 노노 상속은요. 이제 나이가 많은 부모가 또 나이가 많은 자녀한테 상속을 하게 되는 이런 상속을 말하는 건데 요즘에는 평균 연령이 너무 높기 때문에 100세 시대이기 때문에 이제 물려주는 사람도 나이가 많고 받는 사람도 나이가 많은 요런, 예.
100세 시대죠. 네. 네, 맞아요. 60대 다 돼서 카페를 물려받으면 트렌드를 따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네. 상속 때까지 기다리기보다는 먼저 증여로 좀 재산을 넘겨주고 싶은 마음이 다 있는데 이럴 때 이제 가업승계 증여 특례라는 거를 좀 이용해 보면 됩니다. 10억 원을 공제를 해주기 때문에 증여하는 재산 중에 10억 원까지는 세금이 아예 없고 괜찮죠?
오, 네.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세율은 10에서 20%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래 증여 세율이 40%, 50% 이렇게 올라가는데 10%면은 정말 파격적이네요.
네. 굉장히 파격적이죠.
요건이 있겠죠?
네, 요건이 근데 빡빡하긴 합니다. 10년 이상 영위한 가업을 우리 자녀한테 물려주고 그다음에 자녀가 이제 증여받고 나서 또 5년 이상 또 영위를 해야 됩니다.
15년은 경영을 해야 되네요.
예. 증여특례에 대해서도 좀 알아봤는데요.
우리가 이 가업이란 거 가장 우리 자녀한테 물려줬을 때 자녀가 일을 가장 조금 할 수 있는 그런 게 뭐가 있을까요?
뭐 받고 싶으세요?
저는 당연히 부동산을 임대하면서 건물주가 되고 싶다.
역시나 건물주 좋죠.
건물주는 혹시 가업 승계 안 될까요?
그치만 안 될 것 같은 냄새가 너무 나죠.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 부동산 임대업 같은 경우에는 가업 상속이나 가업 승계 증여 특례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부동산을 물려주고 싶은 분들이 어떤 식으로 하냐면 부동산을 내 자가 사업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걸 가업으로 인정받아서 특례를 적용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내 땅에서 뭔가 사업을 하려고 하시는 거죠.
그러면 전 옛날에 대학생 때부터 그 카페 알바를 하면서 은퇴하고 카페를 한번 차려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카페는 혹시 안 되나요?
카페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다 이렇게 세금 이지님처럼 아, 이거 쉽겠구나, 카페 같은 거 많이 하려고 생각을 하실 텐데 이런 음료나 커피만 파는 이런 업종은 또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런 거 특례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뭔가 이제 음식을 같이 팔 수 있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베이커리 카페 이런 것들은 음식점 업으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이런 업종은 또 특례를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 부동산이 조금 오를 것 같다라고 하는 위치에 이 승계 특례를 받아서 세금을 많이 줄이고 물려줄 수 있는 방법이 이 베이커리 카페다라고 급부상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절세미녀님 빵 구워보셨어요?
빵을 저는 구워본 적은 없습니다.
빵 굽는 거 쉽지가 않아요.
이 명장을 모시면 되잖아요.
아, 네. 커피는 바리스타인 내가 내리고 빵.
이거 자신감이 하늘을 지금 찌르시는데 나중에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네.
확인시켜 드릴게요.
아, 하긴 좀 회식 자리에서 좀 많은 거 좀 잘 하시더라고요.
그거는
<laughs> 커피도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리죠. 네. <laughs> 아, 근데 그러면 같은 부동산을 예를 들어 50억을 증여한다라고 했을 때 가업에 대한 과세 특례를 받을 때와 그냥 일반 부동산을 증여할 때 어느 정도 세금 차이가 날까요?
이게 굉장히 파격적인데요. 실제 토지를 예를 들어 50억짜리 토지를 그냥 증여받는다라고 하면 증여세율이 50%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50억짜리 땅을 받으면 20억이 세금입니다.
이야,
네, 근데 이제 가업승계 증여 특례를 통해서 세율을 적용, 낮은 세율을 적용받게 되면 증여세가 4억밖에 안 됩니다.
너무 괜찮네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베이커리 카페들이 지금 우후죽순 생겨나는 것 같은데 실제 어떻게 절세 효과가 좀 실익이 있다라고 보시나요?
그 절세 효과 실익이 있는지 따져보기 전에 좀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이게 그렇게 쉽게 세금을 호락호락하게 줄여줄 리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주의하실 게 이 가업 승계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장기전이라는 것을 염두를 하셔야 됩니다. 뭐 내가 가업을 승계하는 기간, 뭐 가업을 영위하는 기간, 그리고 승계받아서 또 영위하는 기간 합치면 최소 15년은 걸린다는 거.
15년 후에는 또 베이커리 카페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저 약간 강산이 변하고 유행이란 것도 계속 변하니까 계속 이게 잘 될까? 이런 생각이 좀 들면서 리스크를 또 안을 수 있다는 게 또 문제고요. 두 번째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한번 증여하고 세금 문제가 끝나지 않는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번 증여세를 납부를 하고요. 이제 부모님이 실제로 돌아가셔서 상속이 발생하게 되면 그때 이미 증여했던 내용을 상속재산에 다시 한번 합친 다음에 상속세로 한번 다시 정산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세금을 줄이는 효과가 없는 건가요?
이런 경우에는 가업 승계에 대한 증여 특례를 받으면 유리한 경우들이 있어서 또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오를 것 같다라고 하면 미리 이렇게 증여해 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증여할 때는 부동산이 10억짜리였어요. 근데 상속할 때까지 이제 굉장히 많은 시간이 흘러서 이 부동산이 100억이 됐어요. 좋죠?
10억에서 100억 좀 많이 불린 거 아닌가요?
네, 여기 약간 <laughs> 그래서 이제 10억이 100억이 됐다라고 했을 때 제가 방금 증여세도 내고 나중에 상속세 정산도 해야 된다고 했는데 이때 그 부동산의 가치는요, 증여할 때 당시 가치로 들어갑니다.
10억으로 합산이 되는군요.
그러니까 그렇죠. 100억이 아니고 10억이라는 거죠. 그래서 좀 오를 것 같다라고 하면 고려해 보셔도 괜찮습니다. 두 번째로 이 가업이라는 것 자체도 처음에는 작게 시작해도 이 사업 자체가 커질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 작은 사업이 커지게 되는 요 지금 이 가치 상승분에 대해서도 만약에 커지고 나서 증여를 하거나 상속을 하게 되면 세금을 많이 내게 되지만 좀 이제 사업이 조금 영세할 때 만약에 증여를 하게 되면 요 세금 조금 내게 되니까 또 그런 장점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증여 특례를 통해서 증여세 조금 내고 증여를 받았습니다. 근데 요거를 상속 시점까지 쭉 유지한다라고 하면 그때 상속 재산에 다시 증여 재산을 합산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상속 시점까지 사업을 유지하게 되면 상속공제 적용이 가능합니다. 가업 상속공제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또 600억까지 세금을 또 감면받으면 세금 하나도 없이 정산을 하더라도 세금 하나도 없이 승계가 가능해지는 거죠. 근데 이때 또 하나 유의하실 점이 있어요. 세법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상속받은 재산 중에 이제 부동산 재산이 있다라고 하면 나중에 상속받은 상속인이 이 부동산을 팔 때 양도세를 내야 되는데 그때 양도세를 계산할 때 이 취득가액을 그 부모님이 취득했던 취득가액으로 계산을 하기 때문에 양도세를 또 많이 낼 수가 있어요. 지금처럼 이렇게 근교에 있는 부동산을 통해 가지고 특례를 받아서 승계를 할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점들을 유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안 팔고 그냥 대대손손 <laughs> 계속 베이커리 카페를 계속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계속해서, 예, 계속해서. 예.
강산이 변하고 AI 시대가 도래해도 <laughs> 나는 베이커리 카페를 하겠다.
아, 거기서 이제 커피 말고, 예.
근교에서. 커피 다 말고 나 명장님 모셔가지고 빵 계속 굽고 그러다가 이제 제가 명장도 되는 거죠.
<laughs> 예.
<laughs>
오늘은 이렇게 요새 조금 이슈가 되고 있는 베이커리 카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도둑 맞은 주제. <laughs>
어쨌든 이런 세금, 이런 혜택들이 있지만 여러 가지 이제 갖춰야 될 요건들도 굉장히 까다롭고 또 나중에 정산해야 되는 문제까지도 같이 고려를 해야 된다라는 점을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금 꿀팁은?
명동 부테크로.